음, 아니 이게 뭔가 그 저희 채널에 오고 나서부터 계속
<laughs>
그냥 제가 어 나오지 말까 봐요.
아니, 아이,
아야, 아니야, 아니. 어차피 이제 나오려면 한참 뒤에 나와요.
아니
<laughs>
뭐 쳐발려가지고 뭐 딱히 할 말이 없네요.
삼 대 어, 떡이긴 하니까 그건 맞긴 한데.
삼 대 영.
근데 아무도 그렇게 예상을 못 했잖아요. 그쵸.
아, 이렇게 준비를 안 해올 줄 누가 알았겠어요.
아이고 준비. 어.
뭐, 주, 뭐 폼도 준비가 안 되어 있고 그냥 절실하지도 않고 그냥 팬
아,
아이고.
기만, 부산까지 온 팬들 기만.
아니,
아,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니, 아니.
그 삼 대 영이라 이게 <laughs> 사람, 사람이 이게.
하지.
오늘 칼을 갈고 왔어요. 저 그냥 뭐 제, 제 인생에서 지금 한화생명을 한 달 반 동안 지울 예정이거든요.
아, 아이고.
아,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저 지금 한화생명 팬이 아니에요.
아이고 아이고.
저 안티입니다. 안티.
안티.
<laughs> 아이고 이게 돌아선 사람이 이게 더 무서운데 이게.
아니, 여기서 다 풀고 가세요.
화가 이게.
시원하게.
이러고 이러고 휴가 가서 인스타 올리기만 해봐 아주.
어.
<laughs> 칼춤을 도란이 추는 줄 알았더니 이게 순기님이 이게.
아니 이게
<laughs> 그
이게 진짜 뭔 일이에요, 진짜.
저 저도 이게 그 음, 당황스럽네요.
그러게요. 그 저도 이게 아무도 예상을 못했어요.
아니 이 세트까지는 당황 안 했어요.
<laughs> 이게
그 삼 세트 시작하자마자,
아, 아, 이 세트보다 삼 세트가 더 충격적이었어요.
아니, 삼 세트는 그냥 뭐 그냥 게임 시작했다 게임 끝났다 그냥 바로.
어, 그건 맞아요. <laughs>
아니 뭔가 한화다운 모습이 별로 오늘 못 본 것 같아가지고 저는
그,
아니 제가 말했죠.
음
저희 팀 꾸준히 우하향 중이었다고. 그때 뭐라 했어요?
아이고 아이고.
다들 아니라 그랬죠.
아니, 아니긴 했는데
제가 그랬나요? 저 기억이
아니라니요. 저희 이렇게 꾸준히 우하향 중이었는데 진짜.
진짜 저점이 오늘 터져버려가지고 이게.
음 아니 왜 오늘 하필
아니, 저점이 뭐 이걸 다섯 명이 다 뜨니까 이게 무슨 뭐 할 수가 없어. 게임을 돌파구를 찾을 수가 없이
그, 그, 그니까.
그, 그럴게요.
그냥.
아니 젠지 너네 탓이잖아. 너 때문이잖아.
에?
그러니까요. 아, 삼, 사, 오 세트 중에 하나만 줬어도.
그니까 역수입을 해가지고 이게 너, 너가 잘못했어.
제가 뭐 사과드리면 마음이 풀릴까요?
그냥 두 분 다 사과하세요, 저한테. 일단 사과, 사과를 받고 생각해 볼게요.
아유 뭐 그 롤 너무 잘해서 죄송합니다 순끼님. 저희 젠지 스포츠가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예, 예.
패패 승승승으로 이게 또 역스윕을 첫 번째 역스윕을 딱 하면서 이게 또 해버려가지고 죄송합니다.
아니, 젠지한테 할 말 있어요.
에?
뭐야 뭐야.
갑자기 젠지 경기하니까 생각난 건데,
예.
저 들어야 되나요 근데?
지훈 씨 인스타 스토리 진짜 너무한 거 아닙니까?
아 근데 그 하늘에 서 있는 사람이 하늘에 서 있겠다는데 그게 왜
<laughs> 아 그런 인스타를 올렸어.
지금, 지금 페페 승승승, 아니, 뭐야, 승승 페페페 당한 이 피해자는 생각하지 않고.
뭐가 아,
<laughs> 아니 이게 아우 한화 팬들은 이게 금요일 일요일 연달아 가지고 이게, 이게 내상이 좀 심하고
왜 그랬어 티원?
아니 나도 이렇게 될 줄 몰랐어.
너네 그럼 일 세트라도 이게 어?
<laughs> 아니 나도 나도 이게 도란이 이게 고점이 떠가지고 나도 이렇게 될 줄은 몰랐다고.
기회를 줬으면 아휴.
근데 너무 아쉽지도 않게 져가지고 뭐.
아 정말 재밌었어요.
예? 너무 재미없었는데요?
<laughs>
대체 뭐가 재밌다고 하시는지. 금요일 경기는 재밌긴 했는데.
저도요.
아, 이게 경기 얘기를 할 수가 없네 이게. 씨.
이 얘기는 뭐, 음.
이게 내상이 너무 심하셔가지고.
아니, 하세요, 하세요. 저는 가만히 있을게요.
에? 아, 그럼 일 세트 때,
자랑, 자랑하십시오.
아, 여튼 뭐 삼 대 영으로 또 엠에스아이 돌돌 티원 젠지 아니겠습니까?
아, 아,
그쵸?
아, 이게,
원래 재난이 정배였는데 이게 잘 또 회복하고 오세요. 또 어차피 이더블유씨 보셔야 되잖아요.
아, 야속하게도 또 가해자들이 이렇게 저희가.
어. 저는 두 달 동안 롤 안 볼 거예요. 저 부르지 마세요.
<laughs>
아, 네네. 그럼요, 그럼요.
네, 두 분이서 즐거운 축제 보내시고 저희는 현생을 열심히 살아가고 있을 테니까.
네네.
아, 그럼
저희가 스타 만, 그거 만들어 드린 거예요. 저희가 젠지도
맞아요.
아예, 그럼요.
올려드리고 티원 올려드리고
그럼요.
진짜.
우승하시면 저희한테 한번 에? 뭐 아시죠?
아, 그럼요. 한 톡이라도 쏠게요.
아이, 그럼요, 그럼요.
조심히 가세요. 배웅은, 배웅은 안 해드릴게요. 예, 조심히 들어가십시오.
음, 뭐, 저희는 그 비행기 출발 시간이 돼가지고.
<laughs> 맞아요, 맞아요.
예, 예.
예.
<laughs>
저희는 그 서울까지 걸어 올라가야 돼가지고요.
<laughs> 예.
예.
아니, 체급이 더 커지겠네, 하나?
맞긴 해. 체력, 어, 체력 증진.
어? 더 커지겠어.
아니, 체격이 커져서 이제 손가락도 뚱뚱해진 건지. 아,
아니.
<laughs> 아이고, 아이고.
아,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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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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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유, 아니, 예.
그만, 그만할게요. 더 큰 곳에서 우승하면 되니까요.
예.
아이, 그럼요, 그럼요. 이제 월즈도 남았고 아직 이더블유가 아니잖아요.
음. 아이.
엠에스아이 중요하긴 한데, 어, 중요해요.
아니, 그리고 또 한화생명 강팀이니까 또 이제 또 준비 딱 잘 해가지고 또 올라오면 또 삼, 사, 오 라운드 아직 끝난 거 아니니까.
<laughs> 맞아, 맞아. 그럼요, 그럼요. 맞아, 맞아.
음, 음. 어.
티원 저 이겨가지고 캐나다 젠지랑 같이 가고요.
야, 늘. <laughs> 네.
한화생명은 아쉽지만 또 이더블유씨에서 뵙는 걸로.
사우디에서 봐요. 네.
네, 사우디에서 봅시다.
님.
예, 들어가십시오.
아이, 티원 축하드려요.
예, 예. 아, 그럼요, 그럼요.
예?
아니, 또 우리 둘이잖아.
아이, 또 짜리 또 어.
기다렸지? 아직 안 탔지, 캐나다. 어.
아, 기다리고 있었지.
<laughs>
우리 그 공항, 인천공항에서
인천공항에서 기다리고 있었구나. 아, 엠에스아이는
옆자리에서 그냥 넷플릭스 같이 봐야지.
엠에스아이는 손캐빈도 함께 하시는 거죠?
왜?
봐야지, 봐야지.
그렇지, 그렇지.
아, 좋다, 좋다. 기분이 진짜 좋네, 또.
그 뭐, 아니 뭐 캐나다 맛집 리스트라도 뭐 공유할까요? 예?
아, 좋아요, 좋아요. 수국이 없나?
음, 그럼 뭐, 어, 뭐 무스고기 뭐 없나?
<laughs>